자, 얘는 합차 공식 그대로 진행을 할게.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합차 공식으로 앞에 거의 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이니까 곱해서 a의 1제곱 이렇게 사라질게. 곱하면 b의 1제곱이니까 a 빼기 b가 됐다라는 얘기네. 자, 얘랑 a 더하기 b 간단히 하면 합차 공식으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이라고 나오게 됩니다. 앞에 거가 같고요. 뒤에 거도 같은데 가운데 부호만 다르지. 그래서 합차 공식이야. 즉 앞에 거의 제곱이니까 이 지수에 1 곱하고 마이너스 뒤에 거 여기 루트 2거든. 제곱이니까 또 2를 곱하고. 자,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지금 일단 제곱은 자, 2루트 2라는 거는 2 곱하기 루트 2지. 그럼 루트 2의 제곱에 루트 2승이란 얘기야. 이해됐니?
네.
루트 2의 제곱이니까 2라고 쓰면 되겠지. 2의 루트 2승이라고 쓰면 돼요. 그래서 얘는 2의 루트 2승이라고 쓰면 돼. 지금 요 꼴에서 찾아야 되기 때문에. 참고로 2의 2루트 2승이라는 건 2의 루트 2승이 제곱이란 얘기지. 두 개 있다는 얘기잖아. 얘는 하나 있는 거지. 2의 루트 2승이 두 개 있고 얘는 하나가 있어. 그럼 우리 예를 들어서 a의 제곱 마이너스 a, 공통인수는 a이므로 묶으면 a 빼기 1이 되는 거를 본 적이 있을 거야. 자, a로 똑같이 나눴더니 지금 2의 루트 2승을 a라고 생각하면 2의 루트 2승으로 묶어놓으면 2의 루트 2승이 하나 남고요. 마이너스 1이 될 거야. 통째로 나갔었기 때문에. 그래서 요 모양이 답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1번이에요. 자, 이만큼을 A, 요만큼을 B라고 둘게. 그러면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이라는 건 A 더하기 B의 세제곱 마이너스 3AB, A 더하기 B의 식에 의해서 A랑 B를 더하면 얘랑 얘가 부호가 달라니까 사라져요. 그래서 x의 3분의 1제곱이 두 개가 되니까 자, 두 개의 x의 3분의 1제곱이 됩니다. 요거의 세제곱 쓰면 돼. 이렇게. 그다음 빼기 3 곱하기 자, AB를 보도록 할게. A랑 B 곱할 거야. 얘랑 얘 곱할 건데 합차 공식이죠. 그러면 자, 앞에 거의 제곱 3분의 2제곱 빼기 뒤에 거의 제곱, 그럼 마이너스 3분의 4제곱이 되겠죠. 자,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써서 여기다 한번 써볼게. X의 3분의 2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마이너스 3분의 4제곱 이런 식으로 씁니다. 다음에 a 더하기 b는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2 곱하기 x의 3분의 1제곱이 되겠지. 자, 그럼 요거 x에 2를 대입하면, 참고로 요거 요렇게 곱하게 되면 3의 3분의 1 곱하기 3은 1이 되겠지? 사라집니다.
두 번째, 얘는 지금 곱하기 곱하기로 돼 있으니까 2는 요 앞으로 이렇게 얘한테 줄게. 지금 어차피 2 곱하기 이렇게 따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2는 여기 곱하면 6이 되겠죠? X의 3분의 1 제곱을 한 번씩 곱해보자. 분배할 거야. 하나, 둘. 자, 여기다 곱하게 되면 3분의 1과 3분의 1을 더하면 얼마지? 3분의 3이니까 1이 되겠죠. 그래서 1 됐고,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3분의 4랑 플러스 3분의 1이랑 더하는 거지? 마이너스 3분의 3이 돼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이렇게 사라지고, 자, 이 상태에서 x에다가 2를 대입하면 2는 4가 되겠고, 2를 대입하고 2의 마이너스 1승이라는 건 역수를 의미해요. 그래서 전개하면 마이너스 6, 2, 12 곱하면 플러스로 바뀌어서 약분해서 3이 되겠죠. 그래서 계산하면 4 빼기 10, 얘는 마이너스 8 더하기 3은 마이너스 5입니다. 이렇게 구할 수 있어요. 자, 얘는 합차 공식의 느낌이 물씬 들죠. 그래서 a의 4분의 1 제곱의 제곱, 제곱이라는 건 이제부터는 지수끼리 곱하는 거니까 2분의 1 바로 그냥 쓸게. 빼기 뒤에 b의 4분의 1의 제곱이니까 2를 곱해서 2분의 1이 되겠지. 2분의 1 제곱이라는 건 루트예요. 2분의 1 제곱은 그냥 루트가 되겠지. 그래서 루트 a 빼기 루트 b 기역 맞습니다. 자, 니은을 보도록 합니다. 니은은 자, 요만큼 앞에 얘가 똑같이 생겼네. 그래서 얘를 a라고 치면 a 더하기 1, a 빼기 1 합차 공식으로 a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1 돼요. 그럼 a 대신에 식을 다시 돌려주면 a의 2분의 1승 더하기 a의 마이너스 2분의 1승의 제곱 빼기 1이란 의미니까 완전 제곱식에 의해서 얘 제곱 두 개 곱하고 곱하기 2 뒤에 거 제곱으로 전개를 할게요. 자, 곱셈 공식. 자, a 플러스 b의 제곱은 a의 제곱 더하기 두 개 곱하고 곱하기 2 더하기 뒤에 거의 제곱, 이런 식으로 가니까 앞에 거 제곱, 제곱이란 지수에 2 곱하면 1이죠. 그래서 a가 남고 두 개 곱하고 곱하기인데, 자, 보면 예를 들어 a의 제곱이랑 a의 마이너스 2제곱이랑 지수의 부호만 다르지. 그건 역수였단 얘기잖아. 곱하면 1이 됩니다. 알았지? 자, 얘 지수의 부호만 다르지? 그럼 둘이 곱하면 1이 돼요. 역수관계니까. 두 개 곱하고 곱하기 2니까 플러스 2가 남고요. 뒤에 거 제곱하면 a의 마이너스 1승이 되겠죠. 그럼 a분의 1이라고 써볼게요. 이렇게 여기에 빼기 1까지 해주면 1로 바뀌어서 a, a분의 1 더하기 1. 니은도 맞아요. 할 수 있고, 다음 삼승 루트 1을 a, 1을 b라고 쳐보자. 그럼 a 더하기 b, 얘는 이걸 제곱한 거지. a제곱. 두 개 곱하고 부호 반대네. 그럼 마이너스 ab네. 그리고 1의 제곱은 b의 제곱이라고 쓰면 되겠죠? 어서 많이 봤네. 공식 a의 세제곱 더하기 b의 세제곱 공식입니다. 그래서 a가 얘였어. 세제곱하면 사라져서 2가 남고요. B가 1이었어. 세제곱하면 1이니까 더하면 3이에요. 디귿 틀렸습니다.